레디.
레디.
액션!
액션!
움직이면 쏜다. 꼼짝 마라.
내래 인민군 제삼 사단 이칠오 부대 소속.
알지? 알지? 소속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. 그냥 대답을 하면 어떡해?
죄송합니다.
자, 다시 한번 가자고. 몇 마디 안 되는 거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란 말이야.
움직이면 쏜다, 꼼짝 마라, 그러면 손 든다. 그리고 나서 소속이 어디냐, 그러면 내래 인민군. 알겠죠?
예.
자, 원위치. 총 갖고 들어가야지.
어. 내래 인민군 제삼 사단 소속. 예, 아이고. 내래 인민군 소속 제삼 사단 이칠오 부대 보충병입니다. 목숨만 살려주시라요. 목숨만 살려주시라요.
레디!
레디!
액션!
액션!
병달은 안 오냐?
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겠네, 쟤 때문에.
왜?
엔지가 아홉 번이 났대요.
뭐, 그건 그저 아시죠. 아, 집에서 대본 연습 열심히 했었던데.
감독이 성질나서 지금 깡소주 까면서 촬영하고 있어요.
아, 그 자식 이상하네. 아까 버스 안에서 대사 맞춰줄 때까지만 해도 곧잘하던데.
에, 오늘 촬영 분위기 싸늘하겠는데, 쟤 때문에.
이상하네. 대사도 몇 마디 안 되던데.
카메라맨, 조명, 연출부, 병달이 하나 때문에 지금 점심도 못 먹고 있다고.
아니, 감독님.
네가 나쁜 놈이야, 임마. 어디서 대사 한마디 입지 못하는 놈한테 대사를 줘가지고 전 스텝을 고생시키고. 너 쟤한테 뭐 먹은 거 있어?
없습니다.
나 오늘 촬영 접어도 좋아. 어디서 데리고 오래가 없어. 저런 애를 데리고 왔냐 그래, 응? 야, 나 시장 바닥에서 아무나 데리고 와도 저놈보다 낫겠다, 이 자식아.
감독님.
에이.
저 숲속에서 지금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을 거예요.
아니, 대사가 많은 것도 아니고, 아, 이해가 안 간다니까.
야, 인민군! 예. 내가 오늘 끝까지 해본다. 대사 될 때까지야. 알았어? 예.
마음 편하게 먹고요. 자연스럽게 하세요. 꼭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레디!
레디!
액션!
액션!
움직이면 쏜다. 꼼짝 마라. 소속이 어디야?
내는 인민군 소속 구사단 이칠오 부대 보충병입니다. 목숨만 살려주이소.
컷! 야, 이 자식아! 인민군이 총칼도 말하는 놈도 있냐? 야, 조감독! 나 오늘 촬영 안 해! 네가 찍어, 임마! 아유, 대한민국에서 내가 예술을 한다는 거 자체 아주 환대를 느낀다. 안 해, 임마!
조감독, 조감독이 찍어. 할 수 없잖아.
여기 혹시 대사에 자신 있는 사람 없습니까?
야, 너 연습 같이 했잖냐?
제가 대신하면 안 되겠습니까요?
자신 있어요?
예.
내가 우리 엄마 돌아가실 때도 이래 눈물 안 났다.
야, 너 지금 울 때가 아니야. 나 대사 한 번만 맞춰주라.
움직이면 쏜다. 꼼짝 마라.
나는 인민군 제삼 사단 소속 이칠오부대 보충병이라니까.
그게 아니다, 임마. 니도 그래 하면 인민군이 전라도 말 쓴다고 욕먹는다.
아씨, 떨리네, 나도.
움직이면 쏜다. 꼼짝 마라.
내래, 인민군 소속 제삼 사단 소속 이칠오부대 보충병입니다요. 목숨만 살려달라니까요.
이 근처에 니 말고 누가 있노?
나 혼자입니다요. 야, 어떠냐? 나 괜찮냐?
니네 임마 내보다 더 안 된다.
아이씨, 개인 손 들고 한다 그랬는데.
내 평생에 이래 개망신 당한 건 오늘 처음이다. 내가 눈물이 다 난다.
준비됐습니다.